박스를 이렇게 놓고 지점 놓고 바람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이 지점보다 앞쪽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이렇게 들어왔죠. 비행기 쓴다고 그래서 비행기 착륙법. U자 형태를 그린다고 그래갖고 유턴 착륙법.
그렇죠.
얘보다는 앞쪽까지 나와 있어야 뒤로 가고 옆으로 가고 앞으로 갈 수 있어요. 내가 있는 지점보다 바람의 앞에 있는 게 풍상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바람이 이렇게 불어. 근데 여기는 뭐 지형지물이 있어서 건물이 있어. 이 건물의 풍상은 이 지형지물의 앞에 여기가 풍상이에요. 그리고 이 뒤는 바람 마주치면 이 와이가 생기죠. 여기는 풍하라고 해요.
풍상, 풍하.
바람 풍자잖아.
네.
바람이 어느 지역, 어느 조건이나 물체 앞에 바람이 이렇게 들어올 땐 여기 바람이 앞에 풍상.
네, 풍상.
그리고 언덕이 이렇게 있어. 바람이 이렇게 들어와.
네.
상승하는 공기 덩어리도 생기겠지.
네.
상승하는 바람이 생기겠지. 이쪽을 풍상이라고 하고 이 지점을 놓고 뒤에를 풍하 지점이라고 해야지.
아, 네네.
풍상, 풍하. 구름도 이렇게 보고, 구름도 보면 모양이 뭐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구름 모양만 봐도 풍상, 풍하를 알아. 바람이 부딪혀, 바람이 불어 들어오는 데는 앞이 좀 하고, 그 다음에 약간 이게 쓸려 뻗어 나가, 이렇게 흘러지. 바람이 어디서 들어오는지는 구름 모양만 봐도 덩어리가 있는데 흘러 빠지는데, 그리고 물결이 이렇게 친다. 만약에 물결이 이렇게 친다 그러면 바람이 어디서 부는 거지? 이쪽에서 부는 거지.
네.
이렇게 불면 물결이 이렇게 치겠지. 이렇게. 이 구름의 풍상은 여기가 풍상이야. 이건 풍하라고.
네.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요?